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여러분들 어, 특별히 야외 생활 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주의하시고 어, 건강 유의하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 칠 장, 마가복음 칠 장입니다. 이 마가복음 칠 장 말씀의 어, 공간적 배경이 어디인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어, 육 장의 그 마지막 사역이 있었던 게네사렛이었는지 또는 어, 예수님께서 사역의 중심지로 삼고 있던 가버나움인지 어, 그 정확한 정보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계신 그곳에 예루살렘에서 온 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직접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모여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목적으로 예루살렘으로부터 왔는지 그것 또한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추측컨대 분명히 예루살렘에도 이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이미 어, 쫙 퍼졌을 것이고 그 상황을 이제 좀 알아봐야겠다라는 판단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보기 위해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을 때에 제자들 중에요, 몇 사람이 부정한 손, 즉 씻지 않은 손으로 떡을 먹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는 손 씻지 않고 음식 먹는 거 뭐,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그 당시 특별히 아, 유대 지역에서는 이게 엄청난 일이었던 것입니다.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던, 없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삼 절, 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삼, 사 절 말씀을 보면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의 전통을 지켜 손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한 가지 눈에 띄는 것 있죠. 장로들의 전통입니다.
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장로들의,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 조상 대대로부터 이 구전으로 내려오던 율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어, 모세에게 열 개의 계명을 주셨죠. 우리가 오늘도 읽었습니다만 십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 오경 전체를 통해서는요, 육백십삼 개의 계명을 주셨습니다. 어, 그 가운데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이백사십팔 개의 계명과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삼백육십오 개의 계명을 주셨습니다. 자, 이 계명들은요, 전부 다 기록되어진 성문율법입니다. 어, 그래서 이 성문율법을 우리가 어, 십 계명과 더불어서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개의 책을 통틀어서 묶어서 뭐라고 얘기하죠? 이것을 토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어, 요 토라 말고 성문율법 말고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구전 율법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장로들의 전통이다라고 하는 미시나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 구전율법 미시나는요, 어, 성문율법, 문서로 작성이 된 이 율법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지킬 수 있을까? 그것을 연구하면서 나온 것이 바로 이 구전율법입니다. 성문으로 된 것은 어, 살짝 애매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려면 어떻게 지키는 것이 과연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일까? 이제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아, 안식일엔 그러면 일을 하지 말아야 된다. 그럼 일하는 게, 안식일에 일하는 게 과연 어디까지가 일하는 것이냐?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연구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연구를 해가지고 그것을 입에서 입으로, 입에서 입으로 쭉 전해, 전해져 내려온 것이 바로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점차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게 얼마나 중요해졌느냐면 이게 간혹요, 이 성문율법보다 더 우위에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게 더 강조되고 그것이 더 중요하게 여겨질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 바리새인들은 물론이고요, 유대인들이라고 하면 누구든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왔던 요 내용입니다. 음식을 먹기 전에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한다. 바로 요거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단순히 위생의 문제가 아니라 구전되어 온 율법의 문제였습니다. 율법의 문제. 정결 예식을 행한 후에야 음식을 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율법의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정결 예식은 사람의 몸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 보셔서 알겠습니다만 잔, 주발, 뭐 놋그릇 이런 물건들에도 그런 것이 다 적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 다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이방인입니까? 아니요, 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유대인이었던 이방, 저기 유대인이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구전 율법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이 정결 예식을 모를 리가 없어요. 그런데 이들이 그 정결 예식을 무시하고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몰라서 지키지 않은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그들은 철저한 유대인들이었고 그들의 삶의, 삶은 사실상 그 전통 안에 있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이 전통을 지키지 않은 거예요. 자, 그러자 이 상황을 지켜보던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냥 득달같이 달려듭니다. 이 문제를 막 거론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하죠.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이 질문에는요, 두 가지의 의미가 함축이 되어 있어요. 어, 두 가지의 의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당신이 가르친 제자들이 장로의 전통을 지키지 않은 것은 중대한 범죄를 행한 것이니 그것을 가르친 당신이 책임지소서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요, 반면에 우리는 장로의 전통을 잘 지키는 자들로서 우리야말로 진정한 선생들 아닙니까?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자신들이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모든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이 장로의 전통을 앞세워서 자신들의 우월성을 더 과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상대적으로 더욱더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의도를 예수님께서 모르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미 간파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라고 하는 이사야의 그 예언, 바로 외식하는 자들을 향한 예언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된, 선포된 이 말씀에 의하면은요, 사람은요, 마음 없이 그냥 입으로만 여호와 하나님을 공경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사람의 계명으로 교, 교훈을 삼아 가르쳤기 때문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사람의 계명이라고 하는 것, 뭘 얘기하는 걸까요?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장로의 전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명과 대조되는 것으로 어, 정말 어떤 계명이 더 중요하냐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되묻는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그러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어, 물론 이 장로의 전통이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을까라고 하는 어, 그런 선한 동기를 가지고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점차 시간이 흘러가면서 하나님의 계명보다 더 중요시되고 근본적인 하나님의 뜻을 왜곡시켜버리는 그러한 도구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조상들로부터 내려오는 전통이 되어버려서 잘못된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의심 없이 그렇게 행해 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사야의 그 예언을 빌려서 그것이 잘못된 사람의 전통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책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물론 앞에서 제자들이 장로의 전통을 지키지 않은 것과 않은 것은 이와 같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잘못된 장로의 전통, 사람의 전통에서 자유로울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책망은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전통을 따르는 대표적인 일, 일을 예를 들어서 하나를 말씀해 주고 계세요. 자, 십 절 말씀을 보면은요, 어, 예수님께서 어, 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계명을 예를 듭니다. 자, 그 중에 다섯 번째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 그리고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라고 했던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인용해 주셨습니다. 자, 이 말씀들은 전부 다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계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하나님의 계명을 사람의 계명으로 바꿔버리는 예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면 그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요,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 이게 어떤 의미냐면 내가 어머니 아버지께 드려서 어머니 아버지가 살아가는데 유익하게 할 것, 그런 물건들, 그런 재물들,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모님을 봉양하게 하기 위해서 드리는 그 유익한 물건들 또는 재산들, 재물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르반 맹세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고르반이라는 게 뭐냐면요, 하나님께 드림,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 드림. 하나님께 바쳐지는 물건을 총칭하는 어, 말이기도 합니다. 이 고르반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 드려질 희생 제물을요, 인간의, 인간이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마음대로 사용하는 것을 금하기 위해서 하신 그 금지 맹세가 바로 고르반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시대에 이 고르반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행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당시에 어떤 유골함에서 이런 비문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이 유골함에 있는 모든 귀중한 것은 이 안에 있는 사람에 의해 하나님께 바쳐진 것, 즉 고르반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여기서 여러분 한 가지 이상한 점 발견하셨습니까? 하나님께 고르반하기로 한 모든 귀중한 물건이 지금 어디 있다고요? 이 사람의 무덤 속에 같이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자신에 대해서 고르반 맹세를 하더라도 이 물건을요, 성전에 억지로 바치게 할 강제적인 율법이 없었습니다. 강제 규정이 없었어요. 그래서 고르반이라고 하나님께 다 드립니다라고 얘기를 해놓고서는 자기가 그냥 쓰는 겁니다. 그냥 자기가 그것을 계속 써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이 고르반 맹세를 하면 이 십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는 이 계명을 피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르반 맹세를 통해서 자신의 재산이 다른 누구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심지어는 부모님께도 넘어가지 않도록 그렇게 해놓고 끝까지 호의호식하다가 그것을 들고 무덤까지 들어가는 이런 일들이 실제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계명보다 장로의 전통, 즉 사람의 전통이 더 힘을 발휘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그것의 폐단을 없애버리거나 개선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옹호하고 가르치고 그런 가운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한다 라고 이렇게 책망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장로의 전통, 사람의 전통이요, 그 당시만의 문제였을까요? 혹시 오늘날 우리 시대 이 교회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뛰어넘는 사람의 전통이 있지는 않을까요? 물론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여러모로 노력하는 일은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기뻐하실 만한 일입니다. 그리고 칭찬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너무 지나쳐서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긴다고 하는 그 본질은 사라져버리고 무엇으로, 어떻게 라고 하는 이 비본질적인 방법, 방, 방법론에만 그친다면 그것은 결국 사람의 전통으로 남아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런 교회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교회에서 복음송을 부르는 거요? 아이고, 큰일 날 일이었습니다. 막 장로님들 쫓아와가지고요, 이런 사탄의 자식들 같으니라고 막 그러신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기타 친다고 쫓아오셔갖고 막 그러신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그 학생 아버님이 그러셨대요. 그 학생 아버님도 장로님이셨는데, 그럼 내가 사탄이란 말이요! 막 이러면서 싸우신 일도 있었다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오래된 얘기가 아니에요. 물론 그것을 반대하는 이유는 거룩한 성전에서 거룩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찬송가를 불러야지. 어떻게 세상의 악기를 이 교회당 예배당 안에 들어와서 예배당 안에서 쿵탕거릴 수 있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는요, 그냥 단편적인 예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교단이 몇 개라고 하죠? 똑같은 장로교단만, 교단만 해도 교단이, 저희도 물론 이제 장로교단에 속해 있습니다만 엄청 세분화돼 있잖아요. 그 세분화된 이유가 뭡니까? 사람들의 생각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그것에 대해서 해석하는 방법이, 방법이 다르고 생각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교단이 자꾸 나뉘는 겁니다. 이렇게도 갈라지고 저렇게도 갈라지고 계속 갈라지는 겁니다. 예. 하나님을 잘 섬기고자 하는 생각은 있었으나 방법적인 부분에만 더 집중을 하다 보니 이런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단만 그렇습니까? 여러분? 교회에서는 안 그럴까요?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닥에요, 빨간색 카펫을 깔든 파란색 카펫을 깔든 관계가 있습니까? 관계없어요. 그 우리, 우리 예배당은 지금 그냥 높이가 평평합니다만 여기 조금 높은 예배당들 많이 있죠. 그 위에다 피아노를 올려놓느냐 마느냐 갖고 싸우다가 깨진 교회 있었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있었습니다. 피아노를 올려놔도 괜찮다? 올려놔서는 절대로 안 된다.
그게 예배하는 본질의 중요한 일일까요? 아니죠. 그런데 그 비본질적인 문제를 가지고 싸우다가 교회가 나뉜 일이 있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 싸우시던 장로님들이요, 나중에, 나중에 만나서 그랬대요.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왜 싸웠는지 모르겠다고. 뒤늦게 깨달은 겁니다. 교회들 가운데도 그런 일들이 많이 있, 있다는 것입니다. 나름대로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전통을 세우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계명보다 더 뛰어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계명, 계명을 저버리는 일이 안 된다고 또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아무리 잘 만들어지고 뛰어난 전통이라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계명의, 계명을 위배하거나 하나님의 계명에 위에 있어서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요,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이 사랑의 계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랑의 계명을 우리의 중심에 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어떤 사람의 전통이라도 이 사랑의 계명보다 앞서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그 깊으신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